안 아프냐고 제일 많이 묻지 않아요?
아프냐고요? 네, 맞아요. 물어봤어요.
뻐근하죠? 괜찮아요?
괜찮아요.
네. 자, 위쪽 하기 전에 제가 연화제 좀 넣어 놓을게요. 불편하거나 아픈 건 없었죠?
네, 없었어요.
네. 자, 이제 요거를 제거를 하고.
그 유튜브 올라온 거 친구들 보여줬거든요.
아, 그랬어요?
어떻게 걸어다녔냐고 막 이러면서. 그리고 실제로 보여주니까 너무 많이 펴졌다고 신기하더라고.
잠깐만요. 예, 드라큘라 이빨 같은 얘는 좀 잘라낼게요.
아프시면 말씀하세요.
네.
괜찮으시죠?
네.
네. 자, 지금 눌려볼게요.
괜찮아요.
괜찮아요? 네. 괜찮으세요?
네, 괜찮아요.
네, 살짝 느낌 오세요?
네, 살짝 쪼이는 느낌 괜찮아요.
단단하게 끝까지 갔어요. 조금만 더 자를 거예요. 아까 하기 3TO 걸기 전에 날개바이셔 넣어서 불려놨던 거 있죠?
네.
걔네들까지 다 같이 찌꺼기가 나오고 있어서.
괜찮으세요?
아, 네, 괜찮아요.
네. 자, 괜찮으세요?
네.
플러피 감는 동안에 또 조이거나 아프거나 너무 당기거나 하시면 말씀하시고, 찔리는 부분만 없으면 되니까.
네. 네, 네.
돌아갔어요. 긴 발톱 좀 자를게요. 얘도 되게 많이 말려 있어요. 이렇게 클리퍼 들어가는 거가 좀 느낌이 그렇죠?
네.
네.
어떻게 그걸 넣어야 될지 모르겠어요, 클리퍼를.
이만큼 자를 수는 없어요, 집에서는.
네.
제가 지금 불편하실 것 같아가지고 최대한 잘라드린 거고, 내성 발톱은 원래가 아주 짧게 자르시면 안 되시잖아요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조금만 길면은 또 찔려버리니까 교정하기 전까지는 잘 잘라야죠. 이거는.
얘는 그러면은 다음에 올 때까지 이제 길러서 3TO 걸.
예, 예. 웬만하면 얘는 3TO로 걸어야지만 가능해요. 우와, 이만큼 펼쳐져야지 될 발톱인데, 그죠?
아파요.
그죠?